매달 나가는 교통비 혹시 부담스러우셨나요? 이제 K패스로 걱정 끝! K패스는 버스, 지하철 등 대중교통 이용 금액을 환급해주는 서비스입니다. 복잡한 기록 없이 평소처럼 카드 찍기만 하면 끝! 한 달에 십오 회 이상 이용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일반 이십 퍼센트, 청년 삼십 퍼센트, 저소득층 무려 오십삼 점 삼 퍼센트 환급. 월 최대 칠만 구천 원까지 연간 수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도 간단해요. 원하는 카드사에서 K패스 카드 발급받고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하면 끝. 기존 알뜰교통카드 이용자는 전환만 하면 바로 혜택. 대중교통 이용하는 당신이라면 K패스, 지금 바로 신청하고 교통비 부담을 줄여보세요.